안녕하세요. 특수교사를 위한 수업 레시피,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특수교사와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업은 교사의 가장 중요한 책무이고 동시에 교사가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특수교육에서 수업이 학생을 성장시키고 학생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제가 있는 대학 안에도 특수교육 아동센터가 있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나이에 들어왔던 학생들이 중고등학교를 거쳐서 저보다 더 큰 성인이 되어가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수업에 대한 생각은 더욱더 확고해졌습니다. 직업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수업의 한 장면 한 장면이 일상처럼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학생의 입장에서 좀 더 멀리 시간을 두고 보면 매 순간 이루어지는 수업이 무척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특수교육 선생님들은 수업에 대해서 큰 책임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수업은 잘 준비만 된다면 교실이라는 공간에서 학생들과 멋진 시간을 보내고 학생들이 성장하는 과정에 동참할 수 있는 더없이 매력적인 경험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소위 말하는 수업 전문성을 갖추어야 하는데요. 수업이란 무엇인가? 어떤 내용을 가르치는가? 어떤 방법과 전략으로 가르쳐야 하는가와 같은 수업에 대한 지식, 그리고 실제 수업을 이끌어가는 수행 능력을 갖추고 선생님이 계획한 수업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었을 때 우리는 수업 전문성을 갖추었다라고 말합니다. 교원양성대학에서 많은 강의와 실습 등을 통해서, 그리고 현장 선생님들은 다양한 연수와 연구 모임을 통해서 바로 이 수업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업이라는 것이 계획한 대로 잘 진행되면 좋겠지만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발생합니다. 이 변수를 최대한 통제하고 고려해서 수업의 효과성을 높이려고 우리는 수업 설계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지만, 그럼에도 특수교육 수업 상황에서는 예측하지 못한 수많은 요인들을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동이 갑자기 소리를 지를 수도 있고 교실을 뛰쳐나갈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친구를 밀치거나 자해를 하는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수업 설계를 잘 한다고 할지라도 계획한 대로 수업이 진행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특수교육 선생님들이 숙명처럼 안고 가야 하는 상황일 수 있지만, 우리가 학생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수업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교사인 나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한 상태로 수업을 계획하고 진행한다면 지금보다 조금은 더 좋은 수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들은 수업을 경험하고 반복하면서 수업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게 되는데요. 어떤 선생님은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떤 선생님은 두려운 마음으로, 또 어떤 선생님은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이 수업을 마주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수업에 대한 이러한 태도는 결국 우리가 가르치는 아동에 대한 태도로 연결되고 그러한 태도는 교직을 대하는 태도로 굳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평생 교직에 몸담게 될 우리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한 의도는 특수교육 교사로서 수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면 특수교육 선생님들이 수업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만끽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 싶어서입니다. 수업의 즐거움을 만끽한다고? 학교 현장이 얼마나 바쁜데, 교사의 잡무가 얼마나 많은데, 이런 하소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학교 교사 생활을 돌아보면 가르치는 시간보다 업무 시간이 훨씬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선생님은 수업을 기대하고 그리고 즐기고 만끽한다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재미없어 하는 수업을 아이들이 재미있어 할 리가 없고, 선생님이 성장하지 않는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성장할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좋은 수업을 추구해야 하는 것은 1차적으로 장애 학생들의 성장을 위한 것이지만 동시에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하는 교직 생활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가르치는 학생들과 함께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수교육 선생님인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좋은 수업 경험을 선물함으로써 수업에 대한 좋은 태도를 갖게 하고 수업을 만끽하는 그런 교실을 꿈꿔봅니다. 앞으로 이어질 특수교사를 위한 수업 레시피 영상이 아이들에게 그리고 선생님 자신에게 맛있는 수업을 준비하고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많은 관심과 조언 그리고 따끔한 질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